세 가지인데, 하나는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은 산헤드린 공의회 유대인들이 보낸 대제사장과 레위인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증거한 것이에요. 그 다음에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은 일반 민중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증거한 것이고요. 삼십오 절, 삼십육 절은 세례 요한이 자기 제자 중에 두 사람에게 예수님을 증거한 것이에요. 세 가지 세례 요한의 증거라 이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여기 보면 십구 절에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그랬어요. 또 이십이 절에 보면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또 이십사 절 보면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그랬어요. 누가 보냈냐면 산헤드린 공회에서 세례 요한에게 내가 누구냐, 또 내가 무슨 일을 하느냐, 이걸 이제 궁금해서 보냈어요. 이제 내가 누구냐 물으면서 여기 이십 절에 보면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이게 이제 첫 번째 증거예요. 세례 요한이 혹시 그리스도가 아닌가 유대인들이 생각했어요. 근데 세례 요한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이렇게 분명하게 말했어요. 이십이 절에 이십일 절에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내가 엘리야냐? 이제 그 당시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보고 엘리야가 다시 살아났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엘리야냐 물었어요. 그랬더니 나는 엘리야가 아니다. 또 묻되 내가 그 선지자냐? 이 그 선지자라는 것은 이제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에 나오는 메시아를 가리켜요. 그래서 대답하되 아니라. 그러니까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그 선지자도 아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그때 이십삼 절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먼저 보낸 자다. 주의 길을 곧게 한다는 것은 이제 사람들의 마음을 준비해서 주님을 영접하도록, 그래서 세례를 베풀고 죄를 회개하고 주님을 영접할 준비를 하는 사람으로 이렇게 썼어요. 이십오 절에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서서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그러니까 이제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 요 말씀하고 이십삼 절에 또 이십육 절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세례를 베푼다는 것은 죄를 회개하고 주님을 영접할 때 주는 것이 세례거든요. 그러니까 주의 길을 곧게 하는 사역이 뭐냐? 세례 요한이 세례를 줌으로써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준비를 했다. 이거 말씀이죠. 그래서 어찌하여 내가 세례를 베푸느냐? 그랬더니 이사야의 예언을 따라서 내가 세례를 베푼다. 그 말씀이에요. 삼십삼 절 보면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거이가, 그가 누구냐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시죠. 하나님께서 내게 그 사명을 주셨는데 내가 세례를 베푸는 것은 주님을 준비하는 것이다. 삼십삼 절에 삼십일 절 보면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세례 요한과 예수님은 친족이거든요. 친척이니까 알았어요. 알았는데 그가 예수 그리스도인지는 몰랐어요. 그러니까 친척으로는 알아요. 예수님과 세례 요한이 서로 친척이니까 알아요. 근데 그가 메시아인 줄은 몰랐다는 거예요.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그 말이 그 말씀이에요. 또 삼십삼 절에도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예수님이 세례 받으시러 오셔서 그 군중 가운데 계실 때에 세례 요한이 몰랐다, 그 말이에요. 근데 성령께서 세례 요한에게 가르쳐 주심으로써 내가 그를 알게 됐다. 그리고 그가 그에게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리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알았다. 그래서 내가 그를 증거한다. 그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삼십오 절에 보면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두 사람은 한 사람은 안드레고 또 한 사람은 요한복음을 쓴 사도 요한이에요. 예수께서 그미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 어린 양은 유월절 양을 가리키는데 속죄 양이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속죄 제물, 하나님이 준비하신 유월절 양, 그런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려고 준비하신 구원자시거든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성령으로 깨닫고 그렇게 증거했어요. 여기 이십구 절에 보면 이튿날 요한이 자기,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상 죄를 지고 간다는 것은 지고 간다는 것이 치워버린다. 우리로부터 죄를 치워버린다. 그런 뜻이 있어요, 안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심으로써 우리가 죄를 짓고 우리가 당해야 될 사망과 지옥의 심판을 치워버렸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렇게 증거했어요. 세례 요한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보낸 대제사장들과 레위인들에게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나는 엘리야도 아니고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에 나오는 그 메시아 예언에 나오는 그 선지자도 아니다. 그럼 누구냐? 난 이사야가 예언했던 바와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예비한 선지자다. 내가 세례를 왜 베푸느냐? 세례를 베풀라고 하신 이가 있는데 주님께서 내게 명령하신 것인데 그 목적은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나에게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세례를 베푼다. 근데 세례가 지금 목적이 주님께서 성령으로 세례 베푸는 자인 것을 나타내려고 하신 것이다. 이렇게 증거했어요. 참 귀한 증거이며 은혜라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또 자기 두 제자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어요. 그랬더니 그 두 제자가 예수님을 쫓았어요. 그 다음에 보면은 예수님의 핵심 제자가 돼 사도 요한이 참 귀한 은혜죠. 나중에 이제 또 나오지만 예수님께서 세례를 베푸시니까 사람들이 다 거기로 갑니다. 그러면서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세례 요한에게 말할 때 그 말씀 속에는 좀 은근히 그 질투나 시기심이 좀 포함된 표현이에요. 그랬더니 세례 요한이 그는 흥하고 나는 망해야 옳다 그렇게 말하면서 그 신랑된 친구의 기쁨으로 표현했어요. 참 세례 요한의 겸손과 하나님 앞에서 주신 사명의 순종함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드러내고 자신이 그 앞에서 순종한 참 하나님의 사랑이었다. 말씀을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하여 예수께서 태초 전에 계셨던 하나님이시며 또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며 하나님과 함께 계신 하나님으로서 동등하시고 또 이렇게 육신을 입고 우리에게 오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며 우리에게 친히 증거하시며 은혜를 주시며 또 세례 요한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 친히 증거하고 나타내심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게 하시며 구원을 받게 하시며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귀한 진리를 우리가 바로 깨쳐서 주님 앞에 세례 요한이 순종했던 것처럼 순종하며 우리들도 이 귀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나타내며 증거하며 주님 앞에 겸손히 순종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특별히 이렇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는 일들이 많은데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연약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기사 치료하시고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지난주일 설교와 같이 저들에게 우리보다 더 많은 죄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도 동일하게 회개치 아니하면 망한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겸손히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며 민족과 세계를 위하여 기도하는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